안녕하십니까, 벨라쥬 원철티비 구독자 여러분. 저는 벨라쥬 원철티비 산부인과전문의 원철입니다. 이제 삼월 됩니다. 저희가 새해 맞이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짧은 한 두 달 동안 재수술 관련한 모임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벨라쥬 네이버 밴드인데요. 저희의 밴드 이름은 부인성형 재수술입니다. 여러분들이 금방 찾으실 수 있습니다. 밴드를 만들게 된 거는 최근에 저희 병원에 찾아오는 환자분 중에 재수술을 필요로 하는 분들이 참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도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부인성형 수술이 늘다 보니 원하지 않는 재수술을 해야 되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그러다 보니 두 번째 수술에서는 저까지 찾게 돼서 저에게 의뢰하는 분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사실 재수술이란 한 번 수술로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를 다 해결했다면 꼭 필요하지 않은 수술이죠. 그러나 환자분들마다, 여성분들마다 처음 목적했던 것을 얻지 못했거나 반대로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를 얻게 돼서 심적으로나 또 육체적으로 문제가 된다면 꼭 필요한 수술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수술을 결정하는 거는 더 어려운 결정장애가 생길 수 있죠. 비용이 다시 추가되는 문제가 먼저 생각이 될 수가 있고요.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은 이 수술을 해주시는 분이 그 병원에서 내가 과연 얻고자 하는 거를 이번에는 제대로 얻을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 결정에 대한 책임과 모든 것이 환자분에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의사는 이런 거를 전문적으로 홍보하면서 저는 수술을 여기까지밖에 못해요 라고 하는 사람은 아마 한 명도 없을 겁니다. 모든 의사는 다 수술을 잘한다고 자신하고 실제 그렇게 말도 하고 표현도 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똑같을 수 없듯이 판단은 그분의 능력과 본인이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해결 가능한 분인지에 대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정보를 찾고 후기를 보고 선생님을 직접 만나고 진찰하는 과정에서 전문성과 믿음을 가져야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재수술을 잘합니다 하는데 맨날 자기 병원에서 수술하고 바로 재수술을 한다면 그건 말이 안 되겠죠. 예를 들어 저희 병원 같으면 정말로 재수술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뭐 잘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환자분들이 정확히 저의 뜻에 따라서 관리를 잘해 주신 것도 있고, 혼자 생각해 보면 상태가 심각하고 꼭 수술을 해야 되는 분들이 대부분 이 수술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변화되는 정도가 충분히 만족할 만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 있다면 벨라쥬 여성의원, 벨라쥬 원철티비, 또 산부인과전문의 원철이 여러분들에게 해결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조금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동안 처음 수술하시는 분들을 보는 경우가 물론 더 많지만 재수술 환자가 늘어나면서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 환자분들은 정말 육체적인 교정도 필요하지만 심리적인 문제가 굉장히 크구나, 심지어는 제가 해결해 줄 수 없어서 정신과나 심리상담이 필요한 분들이 정말 많더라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재수술하지 않도록 첫 수술을 잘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제가 소개하는 벨라쥬 네이버 밴드 통해서 여러분들이 의견을 내주시면 그 의견 내용에 따라서 이건 비공개로 진행을 할까 합니다. 제가 이걸 통해서 많은 분들을 보고 싶은 건 아니고요. 대부분의 재수술은 같은 병원에서 자꾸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홍보도 많이 하고 그렇게 수술량이 많다 보니 불만족 사례도 많고, 심지어 제가 아는 어떤 분은 그냥 환자에게 돈 물려줄 거라고 재수술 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많이 해대는 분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병원들이 자꾸 생기면 그런 정보의 전달 역할도 좀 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런 커뮤니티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물론 이 안에서 전문가인 저나 또는 저희 병원에 있는 의료진과 상담하고 충분히 대화하고 수술을 결정하기 전에 정보를 구하고 병원 방문하고 수술 후에도 이 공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정보가 전달될 수 있는 시스템을 어렵겠지만 갖추어 갈까 합니다. 내가 그냥 걱정이 돼서 첫 수술인데 여기에 참가한다? 그건 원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수술하고 또는 세 번째 수술하고도 불만족인 분들이 이 공간에 꼭 찾아주시고 저희들도 참가하는 인원을 그렇게 한정 지을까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쯤 들어오셔서, 무슨 정보가 거기에 있는 건 아니에요. 부인성형에 대한 모든 것들은 이미 유튜브에 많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찾아보시고 실질적인 대화나 접촉을 통한 환자분 개개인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재수술을 받지 않으면 좋지만 어쩔 수 없이 받아야 된다면 하나의 선택지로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오늘 제가 그런 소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